실제로 많은 분들에게서 연인이나 배우자, 통제 성향 있는 사람이 강요할 수 있다, 감시용으로 쓸 수 있다, 사생활 침해다와 같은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치 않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차단 방법 삼 단계를 반드시 해두셔야 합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이번에 카카오톡이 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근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한 기능 추가가 아니라 엄빠님들의 사생활, 프라이버시, 안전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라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내 위치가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공유된다? 이게 정말 가능한 얘기냐고요? 네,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가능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기능이 어떻게 켜지고 어떻게 작동되는지도 모른 채 실수로 위치를 공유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업데이트된 기능 설명과 함께 개인 사생활을 지킬 수 있는 몇 가지 꿀팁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 엄빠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화제가 된 기능이 바로 친구 위치입니다. 카카오맵과 카카오톡이 연동되면서 작동하는 구조예요. 그럼 이 기능을 어떻게 실행하느냐? 절차는 아주 간단합니다. 너무 간단해서 문제예요. 먼저 위치 공유를 원하는 친구의 카톡방에 들어갑니다. 채팅방 좌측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여러 기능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친구 위치 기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카카오맵 어플로 연동되어 넘어가는데요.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상대방 카톡방에 이런 식으로 친구 위치 기능으로 초대한다는 메시지가 보내집니다. 여기서 상대방이 초대 수락하기를 누르면 친구와 내 위치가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사실 이걸 저희 걱정마 엄빠에서 예전부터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위치 공유를 하더라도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까지만 상대방이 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져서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업데이트된 친구 위치 기능에서는 시간 제한 없이 상대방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상대방이 위치 공유를 꺼두지 않는 한 무제한으로 이십사 시간 내 위치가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이게 이번 업데이트의 가장 큰 변화이자 사용자들이 불안해하는 이유예요. 위치 공유가 켜진 순간 상대방 휴대폰에서는 지도로 내 얼굴 아이콘이 계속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집에 있는지, 지하철을 탔는지, 식당에 있는지, 차에서 내렸는지까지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지도상에서 내가 잠깐 멈춘 위치까지 그대로 나타나요. 심지어 밤 열한 시에 집 밖에 있으면 그대로 찍히고, 부부싸움 후 집을 나가면 그 위치까지 표시되고, 누구랑 있는지 장소를 보면 추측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여기까지 들으면 어? 이거 거의 감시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에게서 연인이나 배우자, 통제 성향 있는 사람이 강요할 수 있다, 감시용으로 쓸 수 있다, 사생활 침해다와 같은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왜 도대체 이런 기능을 만들었냐는 건데요.
카카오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가족, 친구 중 길 잃는 사람이 있는 경우 아이들 위치 확인, 치매 환자 보호를 돕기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좋은 취지도 분명 있어요. 실제로 편리하다는 반응도 꽤 있습니다. 하지만 사생활 침해 우려가 훨씬 크게 나오는 이유는 이번 버전이 무제한 공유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은 잘못 사용되면 연인, 배우자 간 감시 도구가 될 수 있고 위치 노출은 곧 범죄 위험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치 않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차단 방법 삼 단계를 반드시 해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카카오맵에서 친구 위치 기능이 돌아가는 동안 잠시나마 기능을 꺼보는 거예요. 이미지에 나온 것처럼 카카오맵에서의 친구 위치가 구동되어 있을 때 아래를 보면 눈 모양의 위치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이걸 누르면 지금 숨기기 또는 한 시간 후 숨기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눌러서 위치 공유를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임시 차단이라 완벽하게 보호되지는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다음 단계예요. 두 번째는 카톡 자체에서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꺼버리는 건데요. 카톡 앱 첫 화면에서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고 전체 설정 메뉴로 들어가 줍니다. 카카오 계정 눌러주시고요. 맨 아래 계정 이용 메뉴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서비스 이용 동의 메뉴를 클릭해주면 위치 정보 수집, 프로필 정보 수집, 광고용 정보 제공 등 여러 항목이 켜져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전부 왼쪽으로 밀어서 끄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친구 위치 기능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카카오가 수집하는 정보도 크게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위치 공유 기능을 완전히 차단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휴대폰 설정으로 들어가서 애플리케이션 메뉴를 찾아 들어갑니다. 수많은 앱들 중에서 카카오톡을 눌러주시고요. 권한 메뉴로 들어가면 여러 가지 허용된 권한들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위치 눌러주세요. 위치 액세스 권한에서 허용 안함을 누르게 되면 카카오톡은 절대 여러분의 지피에스를 읽을 수 없습니다. 즉 내 위치 공유 자체가 기술적으로 불가능해지는 거죠. 배터리 절약 효과도 있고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도 가장 강합니다. 엄빠님들은 이번 업데이트를 어떻게 보시나요? 아이들, 부모님 위치 확인하는데 유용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이건 진짜 사생활 침해다 라고 느끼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만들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알찬 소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